맛있는 음식을 나눠 먹고 서로의 안부를 챙기고 이렇게 우린 이미 나눔을 실천하며 더불어 살아가고 있는데요. 오늘 NTS 스페셜에서는 이렇게 나눔 속에 살아가는 우리의 이웃 송요섭 대표를 만나봅니다.
성실한 납세와 사회공헌 활동을 통해 나눔을 실천하는 사람들. 우리는 그들을 아름다운 납세자라고 부르는데요. 국세청이 선정한 2015년 아름다운 납세자, 그들의 아름다운 실천을 지금부터 만나봅니다. 서울시 연남동의 한 식당. 돼지 등뼈에 감자를 넣고 얼큰하게 끓인 국물이 보기만 해도 시원할 것 같은데요. 여기에 잘 익은 보쌈까지 더하면 이보다 든든할 순 없습니다. 요즘처럼 무더운 날씨에는 불 앞에서 일하기가 더 쉽지 않지만 송요섭 대표는 오늘도 정성을 다해 음식을 준비합니다.
자, 보쌈 나왔습니다.
고단한 일상을 씩씩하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든든한 한 끼가 됐으면 하는 마음. 송요섭 대표의 따뜻한 마음이 고스란히 감자탕 한 그릇에 녹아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점심 식사 준비로 한창 바쁜 직원들 사이로 분주한 손길로 음식을 포장하는 송요섭 대표.
잔디네 집이라고 중증 장애인들 있거든요. 아, 거기 이제 음식 도우미 그 음식 맛있게 해서 먹여주려고 그래서 좀 음식을 준비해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송요섭 대표는 한 달에 한 번 장애인 생활시설에 정기적으로 점심 식사를 대접해오고 있는데요. 행여나 식사 시간에 늦지는 않을까 발걸음이 빨라집니다. 오늘 송요섭 대표가 준비해온 점심 메뉴는 보쌈과 삼계탕인데요. 무더운 여름철 좀 더 든든하게 식사를 챙기고 싶어 선정한 메뉴입니다.
그 보쌈하고 초밥하고 백숙 준비했으니까 맛있게 먹자. 네. 그래.
거동이 불편해 도와주는 이 없이는 혼자서는 밥조차 먹기 힘든 사람들. 그들을 위해 송요섭 대표와 회원들은 한술 한술 정성을 다해 식사를 돕는데요.
맛있게 먹는 사람들의 모습에 덩달아 송요섭 대표도 기분이 좋아집니다.
흐뭇하죠. <laughs> 제가 직접 준비한 거를 이렇게 손수 이렇게 다 우리 식구들하고 같이 먹으니까 그냥 저희는 가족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까지.
맛있는 음식을 나누고 서로의 안부를 챙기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의지할 수 있는 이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힘이 되는데요. 조금 덜 가지고 조금 더 나누는 것, 그렇게 나눔은 행복으로 더해집니다.
항상 그 누구나 마음속에는 갖고 있는데 행동을 실천 옮기지 못하잖아요. 근데 이런 실천을 옮길 수 있다는 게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 밖에도 송요섭 대표는 어려운 환경의 학생들을 위해 장학금을 꾸준히 지원하기도 하고 아동안전보호협회와 한국청소년육성회 등 다양한 공익활동에도 앞장서서 참여하고 있는데요.
오랜 시간 동안 저렇게 함께 하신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닌데 당신이 힘들 때나 그리고 또 어려울 때도 그런 거 하나도 내색 않으시고 당연히 제가 할 일이지요 하시면서 이렇게 다가와 주시는 거 보면 아마 이 지역에서 없으면 안 되실 분 같아요.
이렇게 송요섭 대표는 사회공헌 활동을 꾸준히 실천하면서 사람들에게 많은 귀감이 되어 지난 3월 국세청으로부터 아름다운 납세자상을 수상했습니다.
더 책임감이 더 많아지고, 그리고 또한 이제 이 세무조사를 안 맡지만은 그래도 그 이상에 대해서 더 철두철미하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더 한층 갖게 됐습니다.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나눌 수 있는 것이 있는 한 계속해서 봉사활동을 하겠다는 송요섭 대표. 가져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나눠서 행복한 마음.
앞으로도 이제 그 제 동료들이나 같이 봉사를 같이 하는 분들께 간간히 그런 얘기를 좀 해요. 그래서 그냥 봉사도 내가 운동하듯이 취미생활 해주면 기쁘고 행복하니까 그렇게 좀 해줬으면 고맙겠.
송요섭 대표의 마음도 그렇게 행복하게 물들어갑니다.